오늘은 얼라이먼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라이먼트라고 하는 것은 타겟과 내 몸의 정렬을 뜻하는데요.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잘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보통은 이제 정렬을 하실 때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서 계시는데 그렇게 방향을 쓰시면 우측을 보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서 계시는 게 아니라 다리 라인 자체가 약간 왼쪽을 보고 서 있어야 그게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볼과 내 몸의 간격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볼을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라인을 하나 놓고요. 그 간격에다가 라인을 하나 놓고 이 두 라인이 기찻길 선로의 라인이 형성이 돼야 맞습니다. 근데 보통은 볼이 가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서시기 때문에 그만큼 볼은 우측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측으로 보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타겟 쪽으로 엎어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죠. 구질로 보면 pull이나 pull fade 혹은 슬라이스까지도 날 수 있게 되는 결과가 나오죠. 거기서 나아가서 볼이 좀 우측으로 가니까 헤드를 또 스윙 도중에 닫아주는, 그래서 pull, hook, pull straight, 결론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보낼 수 없다는 거죠. 스윙이 정말 중요하지만 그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alignment가 반드시 제대로 갖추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체크를 한번 해보고 어드레스에 들어와서 다시 고개를 돌려서 확인을 한번 합니다. 이때 많은 연습을 통해서 느껴지는 감각적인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목, 이 승모근의 근육의 움직임, 그 다음에 이 느낌으로 좀 방향을 확인을 하는 편인데요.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한번 하고 이때 옆으로 고개를 돌렸을 때 내 목이 턱 쪽으로 조금 당겨져 오는 느낌이 든다면 분명 다리는 우측을 보게 될 겁니다. 반대로 어드레스를 하고 고개를 돌렸을 때 턱이 바깥쪽을 향하게 본다면 내 다리는 왼쪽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턱을 수평으로 옆으로 돌렸을 때 내가 보내고자 하는 타겟이 들어와야 되겠죠. 느낌적으로요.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냥 어드레스를 해서 고개를 수평으로 돌려서 타겟을 확인했는데 우측에 있는 느낌이면 턱이 바깥으로, 왼쪽에 있는 느낌이면 턱이 안쪽으로. 그러면 나름대로 저의 느낌이라는 게 있으니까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다시 어드레스를 풀죠. 풀어서 뒤에 와서 다시 정렬하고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공이 가고자 하는 방향 한 50cm 혹은 신발 한 짝 정도의 앞에 이물질 같은 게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없다고 하더라도 나름대로 초점을 하나 찍어줍니다. 클럽을 마크를 한다든지 일부러 흔적을 남기게 되면 페널티를 먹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뒤에서 방향을 보고 그 초점만 주시하시면서 어드레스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공이 가고자 하는 라인이니까 그 라인에서 상응하는 기차선로를 하나 상상력으로 그려줍니다. 그 라인이 11자가 잘 될 수 있게끔 간격을 맞춰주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클럽을 지면에 놓고 어드레스를 한 다음 고개를 돌려서 확인을 합니다. 이때 턱이 향하는 혹은 왼쪽 어깨의 근육이 당겨지고 늘어지는 이 느낌에 의해서 방향을 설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방향을 어디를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스윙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아마추어 분들만 해당 사항이 있는 것이 아니라 프로 분들도 마찬가지고 공을 잘 치든 못 치든 감각을 가지고 있는, 근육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19년도부터 룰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선수가 어드레스를 하려고 클럽을 지면에 놓는 순간 뒤에 자신의 캐디가 있으면 페널티를 먹게 룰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만큼 얼라이먼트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다음, 아무리 방향을 잘 섰다고 하더라도 내 몸의 관절 구조가 수평에서 벗어나 있으면 구질에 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건 필드에서만 영향을 준다기보다 우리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도 영향을 많이 주게 되죠. 제 영상 어드레스 편 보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냥 대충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아까 기차선로 설명드렸다시피 공이 출발하는 라인과 내가 서 있는 다리의 라인이 정렬이 올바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양쪽 무릎이 지그재그로 서 있다든지 골반이 들려 있다든지 혹은 양쪽 어깨가 들려 있다든지 그 다음에 그립 자체도 오른손이 너무 올라와 있다든지 너무 왼손이 올라와 있다든지 이 중에 한 개라도 조금 틀어져 있으면 탄도라든지 임팩트라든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얼라이먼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려운 동작이 아닙니다. 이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집중력의 문제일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레슨을 해본 경험으로, 그 다음에 제가 또 볼을 쳐본 경험으로 우측을 보는 확률보다 좌측을 보는 확률이 현저히 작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보다 왼쪽을 보게 되면 불안한 마음이 드는가 봐요. 저도 사실은 그렇게 했고요. 연습을 계속 하시고 필드를 자꾸 다니시다가 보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보다 왼쪽을 보고 서 있는 것이 스윙적인 부분이나 멘탈적인 부분에 좀 더 좋습니다. 드로우 구질보다 페이드가 좋은 이유이기도 하고, 또 타겟보다 왼쪽으로 좀 서 있는 선수들이 아무래도 좀 스코어가 잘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TV에 선수들 이제 플레이 할 때 보면 약간 우측을 보고 있는 느낌이 좀 드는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그건 카메라를 찍는 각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예민하게 보실 필요는 없고요. 연습장에서 이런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스틱이나 스틱이 없다면 본인이 들고 있는 클럽 중에 한 클럽을 가지고 수평으로 어드레스를 한 다음 스틱을 눈 위에다 올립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수평으로 밀은 상태에서 곁눈질로 고개를 돌려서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는지, 왼쪽을 좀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우측을 보는 느낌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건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실 때 나는 오른쪽을 본 것 같은 느낌이 있다, 혹은 왼쪽을 본 것 같은 느낌이 있다, 그 차이에 따라서 정확하게 아, 나는 이런 이런 느낌이 드니까 좀 그런 느낌으로 필드에 나가서 플레이를 해보겠다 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을 본 상태에서 엎어치는 것과 왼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밀어치는 것, 이 두 가지 똑같은 문제를 발생할 수 있지만 우측을 봐서 당겨치는 것보다 왼쪽을 보고 밀어치는 것이 훨씬 더 확률이 좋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당기려고 하는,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당기려고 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연습장에서 미스가 많이 나잖아요. 미는 동작을 잘 못하시죠, 보통은. 근데 왼쪽을 보고 미는 동작을 한다면 스윙에도 좋고 필드에서 플레이 하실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이물질을 보고 체크를 하는 것도 집중력이기 때문에 보통 선수들은 예전에 벽에다가 점 하나를 찍어 놓고 그 점만 좀 뚜렷하게 보면서 훈련하는 그런 방식도 있기는 한데, 그냥 어느 한 지점만 좀 집중적에서 또렷하게 보시게 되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점 하나를 찍고 거기에 집중을 최대한 하고 거기서 공 쪽으로 라인을 하나 그려주시는 거죠. 다 상상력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 라인을 정확하게 기억시킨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들어갑니다. 그 다음 그 라인하고 정렬을 내 다리 라인하고 같이 맞춰주는 것이죠. 어떤 도구가 없기 때문에 느낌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연습장에서 본인이 들고 있는 클럽으로 체크를 해놓고 그걸 연습을 통해서 감각적으로 내 몸에 좀 넣어 놓는다면 그것이 느낌적으로 조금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필드에 나와서 적응해 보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사실은 어드레스, 얼라이먼트 보는 자신만의 느낌, 방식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통괄 이 안에서 자신의 느낌을 찾아서 한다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어깨의 근육의 느낌으로 하는 것도 저의 느낌이고, 또 다른 선수들은 어떤 다른 느낌, 다른 방식이 있을 텐데 모두가 다 이런 방식 안에서 자신의 느낌을 찾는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 연습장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반드시 나의 타겟은 약간 우측에 있다고 느낌을 받으시는 것이 통괄적으로 좋다고 판단됩니다. 어드레스를 했는데 내가 좀 오른쪽을 보고 있다라는 느낌, 혹은 고개가 왼쪽으로 좀 당겨지면 당연히 몸 자체가 틀이 약간 우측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받으신다면 플레이에 제약이 좀 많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선수의 그 플레이어의 구질에 따라서 방향을 좀 우측으로 볼 수 있는 선수들도 있기도 하겠지만, 저는 드로우보다는 페이드가 골프 스코어를 내는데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오른쪽을 보고 서 있는 것보다는 왼쪽을 보고 서 있는 것이 훨씬 낫고, 그 다음에 방향을 잘 섰다고 하더라도 다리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보다 왼쪽으로 측정되어 있는 것이 기준에도 맞는 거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오늘 설명드린 내용처럼 얼라이먼트라고 하는 것은 볼을 치기 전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동작이니까 누구나 이건 신경만 조금 써주시면 내가 연습장에서 연습을 잘 한 만큼 필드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무튼 도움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